굶주린 늑대처럼 으르렁거리던 국힘당 패널이
경향이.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주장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 패널의 삼권분립 팩트체크를 듣고 순한 양이 돼버리는데요. 그 과정이 아주 볼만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재판부를 만들어서라도 결과를 만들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한국인들이 이 삼권 분립이라는 걸 굉장히 경직되게 경향이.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주장 자체가 헌법 태도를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
좀 말씀
넘어가잖아요,
이런
한번 예, 좀
지금.
부분인가요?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황당한 예를 들어볼게요. 개헌은 누가 합니까? 개헌 주체들은 국회하고 국민들이죠, 그죠?
네.
국회가 개헌해서 헌법재판소 없애자고 하면 위헌입니까?
싸늘하다.
국회가 가지는 절차가 있는데 국회가 그걸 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헌을 하면 되겠죠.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국회 법사위는 왜 있습니까?
예, 예.
직위원하고 조희대 불러다가 재판 당신들 불공정할 것 같으니까 이거 좀 바꿔봐 이런 이야기 못합니까?
네.
민주주의라는 게 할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국회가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삼권 분립 그러니까 세계가 따로 놀아가지고 아무 말도 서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압도적으로 국회가 견제와 감시하도록 그 권한을 주고 있어요. 130조 헌법 중에 대다수의 내용들이 국회에 관한 이야기고 민주주의와 정치의 내용이 대다수가 들어있어요.
아.
저는 윤희석 대변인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합니다.
예. 네.
이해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점을 찾아야 돼요. 보완점을.
입법부가 압도적으로 더 강한 힘을 갖는 게 맞다.
헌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국민들이 직접 선출한 권력이기 때문에.
네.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보급형 유시민으로 불리는 박진영 민주연구 부위원장에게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따봉!